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이십이 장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구백구십일 면이 됩니다. 이사야서 이십이 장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같이 나눕니다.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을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이런 좀 강하죠, 제목이요. 이런 제목의 말씀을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비가 참 많이 와요. 매일매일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수 있나 하고 있는데 한 분이 빗속에서 저를 찾아왔어요. 목사님, 우리가 한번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으면 그 뒤에는 그 세례받고 구원받은 것이 영원히 유효하지요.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뜬금없이 이렇게 물어보나 싶어서 그럴 때 짓는 표정이 있습니다. 잘 안 들리는 표정을 짓는 거죠. 네. 조금 더 이분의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서요. 조금 잘 안 들리는 것 같이 껌뻑껌뻑 하고 있었더니, 목사님, 한번 세례받고 구원받으면 그 구원이 하나님 앞에 가는 날까지 유효한 거지요. 그래서 대답을 해야 되니까 그래요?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그랬더니 뭔가 개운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한번 내가 은혜 가운데 예수를 믿게 됐고 세례를 받았고 그 뒤에 열심을 가진 성도로 사는 분도 있지만 한 발 뒤로 빼놓고 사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간 구원은 유효한 것 아닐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에게 택한 백성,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불러주었던 유다 예루살렘 백성에 대해서 말씀을 주는데요. 자, 오늘 말씀으로 가서 보면 이 말씀이 지금 이십이 장에 나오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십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이십이 장이 속해 있는 이 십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유대 백성에 대한 말씀이 아니에요. 주변에 있는 우리가 보통 이방 민족이라 그러죠. 앗수르든지 바벨론이든지 아람이든지 애굽이든지 구스든지 블레셋이든지 이렇게 주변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들어있는 이런 부분에 지금 유다 베들레헴 백성이 거기에 지금 말씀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사야서는 크게 세 덩어리로 되어 있는데 앞부분과 끝부분은 유다 백성에 대한 말씀이고 중간은 주변국에 대한 말씀인데 이상하게 유다 백성, 예루살렘 백성들이 여기에 지금 낑겨 있더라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여기다 넣어라. 왜 그러셨을까?
내가 택한 백성이지만 그들이 사는 거를 보니까 누구와 방불하다고요? 주변에 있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백성과 방불하다는 거죠. 자, 우리가 매일매일 성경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에 먼저 두셨으면 하는 것은, 어? 유다와 베들레헴 번지수는 여기가 아닌데 왜 여기에 번지수를 줬지? 이 물음표를 먼저 가지셔야 돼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그토록 택하시고 약속하시고 내가 다윗의 위를 지켜주겠다 이러셨는데 왜 여기다 놓으셨지? 왜 그러셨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자, 말씀으로 가보면 이 말씀은 어떤 배경을 갖고 있냐면 예수님 오시기 전 칠백 년쯤에 당시 세계를 제패한 나라는 앗수르입니다. 앗수르가 지금 그저 태풍이 몰려오듯이 이 팔레스틴 지역으로 몰려와서 금방이라도 당시 세계 애굽, 그 다음에 저 지금 구스라고 하는 이디오피아, 여기까지 다 밀고 내려갈 것 같은 그런 기세로 왔지요. 그런데 지금 앗수르의 임금님은 군대 장관 랍사게라는 사람을 앞세워서 막 밀고 내려와서 막 조롱하고 큰소리치고 막 빵빵빵빵 이러는데, 당시에 유다의 임금님은 히스기야거든요. 뭐 사시나무 떨듯이 떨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사람을 보냅니다. 선지자 이사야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떤 말씀인지 좀 기도를 해서 들려달라고 사람을 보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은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에 대한 지켜주시겠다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열왕기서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 천사가 등장합니다. 그리고서는 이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마치 애굽의 장자를 하나님께서 유월절에 임방과 설주에 양의 피를 안 바른 가정의 장자를 다 죽음으로 내몰듯이 그 쳐들어온 십팔만 오천 명의 그 어마어마한 군대를 단번에 다 생명을 걷어가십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성을 뺑 둘러섰던 앗수르의 군사가 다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앗수르의 왕은 도망갔어요. 군대가 다 철수했어요. 그리고서는 앗수르 왕은 도망가서 자기네 나라에 가서 신전에 가서 자기들의 신에게 제사를 지내다가 자기의 백성들에 의해서 추살당하고 결국에 모든 것들이 우리가 생각했던 앗수르처럼 힘을 쓰지 못하게 되는 이런 결말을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의 군사를 다 생명을 걷어갔을 때 이제 오늘 말씀으로 보면 이십이 장 시작이 이렇게 되거든요. 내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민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당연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죽음에서 살아났다 그리고 소리를 치고 좋아하고 이건 이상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장 말씀 시작할 때 환상의 골짜기, 이게 유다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지금 예루살렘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대한 경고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다 이겼고 좋아하고 그래서 신나서 만세 만세 하는데 하나님은 여기에다가 물을 확 뿌려버린 거죠. 왜 그랬을까? 뭐가 문제일까? 자, 우리 말씀으로 가보면 물론 앞부분에 앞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유다 백성들이 전쟁을 준비한 얘기가 나오죠. 성이 무너진 것도 다 보수하고 또 그 돌들로 부서진 성들을 다 고치고 물도 밖에서 끌어들여서 저수지를 만들고 전쟁 무기도 찾아오고 전쟁에 대한 대비를 잘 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승리를 얻게 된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속이 별로 편하지 않아요. 자, 이제 그 부분의 말씀을 좀 보자고요, 여러분. 십일 절입니다. 저하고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또 옛못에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전쟁 준비를 다 했어요. 무기도 찾아오고 성벽도 고치고 그리고 저수지를 만들어서 물도 다 했는데 하나님은 이런 유다 백성에 대해서 너희는 나를 앙망하지 않았고 공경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높이지 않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라고 말씀하시면서 심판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앗수르의 군사를 단칼에 십팔만 오천 명을 다 죽음으로 몰아넣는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았다면 이 일이 왜 생겼는가 하는 걸 너희들이 생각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처단하셨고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들에게 평화를 주었다면 왜 하나님은 택한 백성인 너희들에게 이와 같은 일을 만들었느냐 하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선민이라 하면서 하나님을 떠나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너희가 살고 있으니까 나는 너희를 징계를 통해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앗수르로부터 너희를 해방시키고 구원을 한 것은 너희들에게 주어진 해방과 그 구원의 기회가 너희에게는 회개의 기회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회로 삼았어야 되는데 너희는 전쟁 준비를 다 하고 승리를 얻었다 하면서 이 일을 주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십이 절 우리 좀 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애곡해라, 통곡해라, 머리와 털을 풀고 굵은 베를 입어라. 이 말씀은 나는 누구라는 고백이에요? 나는 죄인이라는 고백을 하는 것이요. 그래서 여러분 가슴을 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선민인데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높이지도 않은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가슴을 쳤어야 되는데 너희는 앗수르가 쫓겨가니까 잘 됐어, 잘 됐어, 자소를 잡아라, 양을 잡아라, 잔치를 하자 이러면서 승리에 취해서 이제는 됐다, 이제는 됐다, 저들을 우리가 이겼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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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하나님 없는 성공을 부과하는 이런 이방인과 다를 바 없다 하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가운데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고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하나님 없는 자와 방불하게 준비하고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들겠다고 할 때 하나님은 징계를 주시기도 하고 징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는데, 이유는 한 번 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도록 부르시고 계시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거지요. 너희가 죽을 뻔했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나서. 이러면서 하나님께 돌아와 애통하고 애곡하고 머리털을 우리가 다 풀러 헤치고 재를 뿌리고 베옷을 입으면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데, 너희는 먹고 마시고 즐기고 승리를 마음껏 구가하자. 내일이면 우리가 인생이 끝날 수 있는데 그날이 오기 전에 노세 노세 신나게 노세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이걸 보면서 십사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고 선민이라는 자기 우월감에 빠져서 내가 승리했다, 내가 이겼다라고 하는 자기를 높이는 이런 죄악에 대해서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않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령을 보라는 거죠. 이것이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와서 보시지요. 여러분, 우리는 요즘에 사람만 모이면 우리의 형편의 속상함을 얘기합니다. 아이고, 왜 저런 정치가가 나와서 이렇게 나라를 어지럽게 해. 아유, 왜 이런 일들이 생겨서 정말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정치가를 탓하기도 하고 주변에 앗수르처럼 우리를 괴롭히는 나라를 탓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좋은 것을 주신 때도 있고 이런 어려움을 주시기도 하시는데 이유는 분명하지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 지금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로 서 있느냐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들 때문에 정말 힘들다, 내가 저 나라 때문에 정말 답답하다, 이것만 하고 있지, 이런 상황을 만들고 이끌어 가시는 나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정말 돌아온 자의 마음으로 서 있느냐 하는 것을 묻고 계시는 거죠. 우리는 모이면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하고 있느냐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어쩌면 가슴을 치고 계실지 몰라. 우리는 상황만 바꿔달라 그럽니다. 하나님 저 못된, 하나님 저 나쁜, 이것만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도는 상황의 변화가 아니라 누가 변하기를 원한다고요? 내가 변하기를 원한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심령으로 내가 바뀌어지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기도하는 시간은 엄청 많은데 상황만, 형편만 이렇다고 하면 나에게 이런 형편을 주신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안에 우리가 서 있습니까? 하는 것을 성경이 묻고 계시는 거죠. 요즘엔 하도 장마가 오래 가니까 우린 그저 모여서 기도하면 하나님, 이 장마 빨리 지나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상황만 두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왜 장마를 이렇게 길게 주셨는지에 대한 깨달음이 없다고 하면 장마는 얼마 지나면 지나가겠죠. 그러나 그 뒤에 장마보다 더 무시무시한 태풍이 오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요즘에 우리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 뭐 이런 병이 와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고 빨리 하나님 코로나십구를 지나가게 해달라고 지나가겠지요. 그러나 아셔야 돼요. 왜 이런 일이 믿음을 가진 우리들에게 생겼는가 하는 걸 잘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아선 자의 심령으로 바라보지 못한다면 코로나십구보다 훨씬 더 센 놈이 우리를 괴롭히는 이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겠지요. 우리는 늘 기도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의 기도를 하고 있느냐는 것. 우리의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 이것은 지나가야 됩니다만 할 것이 아니라 진실로 나는 애통자의 심령으로, 나는 애곡하는 자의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여 돌아온 심령자의 기도를 못한다고 하면 우리는 기도는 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은 마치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와서 제사는 드리지만 나는 이제 그 제물 냄새도 맡기 싫어. 너희는 성전의 땅만 밟고 있을 뿐이지 너희는 내 자녀답게 변화된 것은 없다. 이렇게 아픈 이야기를 우리에게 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는 거죠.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높이지 못하면 하나님은 열심히 제사와 기도와 묵상을 한다 하는 우리들에 대해서 나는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겠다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내 주변의 상황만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택하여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께서 내가 자라가지 못하고 변화되지 못할 때 눈물 흘리며 아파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천국인으로 오늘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하다가 유다와 베들레헴, 예루살렘 백성들이 이방인의 번지에 들어가 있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회개의 기회를 주었지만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만 할 뿐 하나님 없는 성공자의 모습을 보였기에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죽기까지 너희 죄를 용서할 수 없다 하시는 아픈 절규를 하는 것을 저들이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쩌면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백성처럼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앗수르의 침공 앞에 속수무책인 이런 모습과 방불합니다. 하오나 분명히 이 어려움을 하나님이 다 지나가게 하실 터인데 그때 저희가 기쁨과 감격의 노래만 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공경하고 있었는지, 하나님을 높이고 살았는지 버려야 될 것들 버리게 하옵시고 높여야 될 것들 높이게 하셔서 회개자의 은혜 자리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로 세워지기를 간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